옥상 앞에 집에 있다. 앞에 집 있다.
왼쪽으로 하나? 여기 이 집으로.
아.
박치겠다 이거.
확인.
나 여기 위에 먹게. 여기 위에.
아, 확인 확인. 어, 밑에 네 발 밑에.
한 팀 끝이고.
끝. 두 팀 끝.
두 팀 끝이야? 두 개 확킬이야?
저희 지하 싸운다.
저기 라스트 두 팀인데 저기?
아.
야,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야, 왼 뭐야? 에너지실.
오른쪽 또 온다.
살리는 중.
너 그냥 살리게 냅둬. 그냥 살리게 냅둬 그냥.
아. 가는 중, 가는 중.
그냥 오른쪽이랑 그냥 두자.
받았다, 받는다.
올라왔다. 우리 옥상.
이거 한 자루.
우리 옥상 올라왔어.
할래?
어, 혼자야?
옥상이랑 할래?
한 명밖에 안 왔어.
둘이 해, 둘이 해.
둘. 두 명 온 듯?
나, 둘이 해, 둘이 해.
두 명 온 듯?
나 오른쪽 봐줄게.
일포 있니?
그래.
헤이징 확인.
레이스 개피. 아, 그래.
빨리 보고 있어.
어디야?
저기 바닥에 있어. 집 쪽에.
58.
저기.
어, 가운데?
그래.
왼쪽에 하나 있다. 왼쪽에 하나 있다. 그럼 얘는 나눠서 있을 거야. 왼쪽 발소리.
발소리 들리겠네, 왼쪽.
재개피.
아, 가는 중.
잭스.
나 안 보여.
잭스 피판 소리.
아.
애쉬 개피?
예, 그래.
또?
오른쪽에 하나 있더라, 재홍아.
애쉬궁, 우리 옥상.
아, 우리 옥상 먹혔다, 이거. 이거 양각 당하니까. 이 새끼가 근데 혼자긴 하거든?
우리 옥상 아니야?
지금.
어.
할 거 빨리 해야 돼. 얘 텔 타기 전에. 내려간 듯?
아, 오른쪽 아래로 내려갔어. 85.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아, 확인.
여기 안에 그 옥테인? 여기 바깥쪽? 아씨.
아, 옥테인 왜 여기 있어, 씨.
나 내려갈게. 터치해줘, 뒤에.
아, 아, 갈게.
여기, 여기.
깜빡 못했다, 쏘리.
이어 온다?
아.
어? 안 간다. 다시 뺐어. 라스트 하나?
아.
2층? 2층?
2층 확인.
내 쪽, 내 쪽. 내 쪽 푸시. 내 쪽 가는?
음.
개피.
Let's go. 어우, 쉣.
아씨.
살릴게.
여기로 간다?
어? 나이스. 얘네 좀 세게 봐야겠는데? 하나 왼쪽으로 건너갔어. 패스했어, 왼쪽. 조심해, head glitch야, 그 자리. 조심해.
왜 그래?
아. 야, 딴 팀, 딴 팀, 딴 팀.
나 빠질게. 딴 팀이야.
딴 팀, 딴 팀. 하나 확해 놨어.
멀리서 딴 팀이 때리더라.
확해 놨고. 걔가 아까 걔인데?
에이구.
이거 앞집 먹어놔야 되는데, 우리? 들어왔다, 건물. 들어왔어.
그럼 멀리에 딴 팀 있다?
아.
박제 봐봐. 멀리서 보고 있어, 딴 팀이.
박지 말아봐.
하나 crack?
어?
하나 crack? 나갔어.
예, 애쉬? 요 자리 애쉬. 빨갑이야.
여기?
집에 하나면 같은 팀이야. 그 멀리 있는 팀이야.
아.
어.
하나 crack?
나이스, 까비.
야, 개피?
잡아.
아, 멀리서 누웠다.
아.
위에 올라와 있는 것 같던데, 페파?
걔 잡았고. 라스트 하나?
위치 확인.
개피? 여기, 여기, 여기 뒤.
아, 내려갔어, 얘.
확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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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이스.
차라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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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레. 살려줘. 올라갈게.
아, 총알 없네. 총 바꿔야 돼.
어, 채운다.
안 보여. 드릴 나이스. 오호호호, 드릴 안 피해.
제가 황금 갑옷이라서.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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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다리 좀 먹어놔야 돼, 아마.
아, 앞으로 가야 되네.
아, 먹으면서 갈게, 그럼.
후후. 오, 차라다. 우, 내가 온몸 비태기.
오.
헬로 없어.
이거 한 대도 못 맞추면 막 쏘는데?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일단 이 자리 먹었어, 내가.
와, 이거 옥상 난리 나겠는데. 옥상 뺏는 팀이 우승하긴 하는데 옥상 뺐다가 다 죽겠는데.
와, 존나 어려운 그거긴 하다. 제 실패. 까비. 네, 쟤네 줄 걸려 있어서 언제든 올라왔다, 올라왔다. 그래, 그래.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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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위에. 나이스 컷.
내려가.
이거 어떻게 올라가?
좀 버티는데, 쟤?
페파 반피. 페파 실패. 그래, 까비. 내려왔어. 페파 내려가고 내 2층 통제하는 중.
아, 다 조용해. 내 팀인데 다 짜발인가봐, 쟤네 말고.
그니까 다 조용해. 안 보여. 한 팀도 안 보여.
여기 아니야? 짜바리?
아, 조심해. 이거 확인하러 다니면 안 된다.
있다.
아, 거기 한 팀 확인.
야, 시궁? 밑에 박았어?
밑에 막았다 확인. 동거 중인가 보다. 와, 어디서 뭐냐 진짜. 아, 이 집도
와, 찍혔다! 아, 찍혔다!
빨갑.
걔야, 걔 페파야, 페파. 걔.
집안에.
자, 나와주세요, 하나.
집안이야, 이거.
왜 나왔다. 왜 다시 들어가? 어차피 죽을 텐데.
나와라. 아하하하, <laughs> 새끼. 플레 도착. 나이스.
야, 뭐야 이거 저건 다.
카로스한 팀 정원타 뭐야? 정원타 뭐야? 근데 위에 애들 때문에 가까이 붙을 수가 없죠? 위에 애들 어때?
팔린 소리? 아, 안네? 집 안에?
아, 위에는 아직 그대로?
위에 떨어졌어. 위에 하나 떨어졌어.
위에 떨어졌어? 확인. 세게 해볼게. 끝! 둘 다 끝.
있다. 쏠까? 살린다, 살린다.
어? 살린다!
104, 104.
백사 확인.
어디로 빠졌어?
아래.
여기 두 명.
저 자리 둘이래.
두 명이야, 두 명.
아.
뭐야, 공 깔아놓고 튀는 거 아니야?
어디로 간지 모르겠어. 왼쪽, 오른쪽.
왜, 보통 형 쪽으로 안 빠졌으면 왼쪽으로 갔을 때? 규빈이 형.
내가 좀
아, 쟤네 만났다.
왼쪽.
다시 쫓겨 나올 때 우리 쪽으로?
줄소리, 줄소리. 아래로 내려가는 중.
내려가지 않을까? 죽이러?
내려갔어, 내려갔어.
다 위에 몇 명 남아있겠지? 안 남아있나?
안 나와있어.
아이, 씨발, 씨발.
어, 올라간다!
위에, 위에.
그래.
얘 도망 온 것 같은데?
뒤에 another! 뒤에 another!
뛴다?
뒤에 another! 뒤에 왔던 길 another! 왔던 길 another.
아우!
괜찮아. 재홍 안 죽을 수 있지?
아, 여기 딴 팀이다.
아, 확인, 확인.
아, 나 확킬이야?
복제기 나 달리는 중.
어.
있어, 있어, 있어. 왼쪽에 내려오잖아, 지금. 형, 왼쪽에 내려오잖아. 어.
104.
아씨, 나 일눈이라 좀 힘드네. 저거 젤리 먹으면 나 보갑이긴 해. 젤리 쪽 노려보는데.
온다, 온다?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짚라인 타고 건너가야겠다.
반대쪽에서 짚라인 타고 가야 돼.
와, 개잘 쏘네.
어.
아, 짚라인 그냥 여기 태양광 쪽으로 연결할게. 이거 타봐. 쟤네가 자리 좀 좋게 먹고 있어서. 이쪽 라인 지키는 애 없어.
어, 배터리 나도 없구나.
계속 붙고 있다, 얘네.
내려오고 있어?
계속 오고 있어. 계속 오고 있어. 앞에 돌까지 왔다.
저기 팀. 미포. 바로 아래. 조용히 형.
아래 아래. 아, 확인.
와, 페이징. 개피야, 쟤. 야, 내 앞 오른쪽, 내 오른쪽 하나.
걔 빠진 듯 페이지. 확인.
아, 지붕 위다.
걔도 그래.
맞았어. 어, 나이스.
가, 가, 가.
쟤 개피, 쟤 개피. 지금 들어가는 거?
아.
쟤 개피?
아, 여기서 오래 싸워도 되나? 얘네 근데 밀긴 해야 돼. 우리 끝내자, 얘네. 뒤에 풍선.
어, 야야, 뭐야 이거.
걔네 아니야? 쟤네?
아니, 어, 아닌데?
쟤네 이거 자기장 안에 안 들어온 것 같은데.
아니야, 들어갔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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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어? 그렇네?
어, 새로운 애들이야. 우리 쪽 온다.
야, 개피다. 얘네 개피다.
아. 알아서 잡아줘.
아,
나이스, 쟤 잡았어. 뒤에 있던 애 잡았어. 얘네도 두 명밖에 없으니까 얘네 밀자, 앞집을. 어, phasing.
뭐야, 페이징, 페이징, 페이징.
Phasing.
포탈 열었다.
뭐야? 뭐야, 이거 안 뽀개지는데?
안 부셔져. 같이 해야지 부셔지지 않아? 아, 그 범위에 나가야지 사라지는 거.
씨발, 아직도 살아있어, 얘네? 얘네 아직 바사 아니었다?
한 명 남았어, 한 명.
하나 남아있어, 하나 남아있어.
발리스틱인가 살아있어.
아.
형, 태양광 쪽으로 가서 찍어줄게, 내가.
아, 오케이.
야, 살린다. 아,
어, 잠깐만. 앞건물 있고, 앞건물 있고.
피라미드. 피라미드.
앞집 2층?
찍었어.
아, 두 명이지?
앞건물 두 명 맞아?
아. 내 계단, 그래. 어. 나이스 컷.
나이스.
근데 여기 원 아니야. 어, 앞에 지하까지 지를래? 건너편? 나
형, 예탄 있다.
연결해줄게, 줄. 조심해. 지하 먹혀있을 수도. info 없다. 머리 위에 있다. 머리 위에 있어. 금고에.
응. 어, 없는데?
위에 없다.
머리 위에 비었다.
위에 없는데?
머리 위에 비었다.
발소리 앞에.
아, 여기 보인다.
그쪽. 나이스 컷.
개피. 개피 끝.
끝, 확인.
세 팀.
열어봐. 하나.
쟤네 그거.
위에 있는 팀이 존나 유리하다, 쟤. 누우면 안 돼?
아, 크레이버 100.
그거야, 그거 크레이버야.
어. 크레버래, 크레버래. 확인. 이거 기다려서 싸우자. 원으로 해. 원으로 해.
한 팀이 안 보인다.
한 팀이 그 짜바리야, 짜바리. 두 명 누웠어, 쟤네.
예, 왼쪽, 왼쪽, 왼쪽.
이쪽으로 쭉 갔다?
어?
애쉬가?
아. 짜바리 하나 오른쪽에 있었다. 이 오른쪽 벽에 붙어 있었다, 하나? 얘다. 얘 봐주고 있긴 해.
야, 두명 크랙.
까비. 괜찮아, 내려와봐. 내려오면 살릴 수 있어.
못 내려와, 못 내려와, 못 내려와.
아, 진짜? 거기 나무 뒤.
세 명 크랙.
아, 얘 크랙 내놔서 괜찮아.
애쉬가 우리 볼 거야.
응? 바로 떨어져, 밑으로.
얘네 헤일로 썼어.
응?
얘네 헤일로 썼어.
나이스, 나이스. 살렸는데? 야, 이러면 좋아. 오히려 쟤네끼리 싸워, 이거 무조건. 50.
응? 발리스틱이 크레이버야.
응? 얘네끼리 싸우면 그 윗자리에 뺏으러 줄 연결할게. 나이스. 얘네 끝.
야, 나 빼시 없다.
밑에, 밑에 라스트. 여기 밑에 라스트.
여기 뺐으면 돼, 여기 뺐으면 돼. 그거 잡아주세요.
내가 알아서 잡을게. 알아서 잡을게.
여기 위에.
아. 위에 나, 살린다.
살린다.
어디서 한 놈.
<laughs> 이크슈 레전드네.
죽여, 재홍! 나이스. 아, 디버전 세다. 야, 3명 눕혔어, 방금. 봤어? 위에? 잭.
그니까 디보션 센데? 아, 나 맞아보니까 좀 아픈데?
나이스.